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한영자전 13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번 시간은 이 의미 연으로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다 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움작일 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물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마잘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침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당길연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자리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삭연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원래 이제 원전을 보면은 이 삭연과 이 관슐연이 순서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무래도 의미상 보면은 이 글자가 바뀌었기 때문에 이 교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 삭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관슐연이 되겠습니다. 이 관에 있는 머리에 쓰는 왕관에 아무튼 관에 그 다는 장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관슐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다가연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따가란 뜻입니다. 땅의 이제 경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벌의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버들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그럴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불탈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라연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 먹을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연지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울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더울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잔체연으로 되겠습니다. 그래서 잔치를 이제 잔체로 표기를 한 겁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또 잔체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제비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인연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늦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셔가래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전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귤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떨어질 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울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발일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근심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벌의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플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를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드러울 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약할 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꺾을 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벌의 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 빈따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다음으로 이 빈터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버섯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구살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옥돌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드러울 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구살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약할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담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꿈자길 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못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깊을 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북소래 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찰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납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연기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목군형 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연지연으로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넓을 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랑캐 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음가는 또 R로 되겠습니다. 그리고 솔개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벼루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침연의 이체자로 보시면 됩니다. 침연자의 이체자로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꺾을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고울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갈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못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불사롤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솔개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부드러울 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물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빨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너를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잔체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연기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롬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음가는 이제 인이 되겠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